하이데거는 어떤 것이 본래 그 용도를 잘 드러내는 순간은 그 용도를 잃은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펜을 쓰고 있는데 펜을 쓰려고 펜을 잡아서 쓰는데 그냥 잘 나오면 그냥 당연한 거고, 만약에 딱 안 나오면 어? 펜이 안 써지네 하면서 이 펜의 용도를 떠올리게 되는 거죠. 인간도 그런 겁니다. 우리도 오히려 가장 불안함을 느낄 때, 느낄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죽음 앞에 나를 세웠을 때 나의 근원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의 일반적 보편적 죽음이 아니라 인간을 단독자, 개별자로서 자신의 죽음 앞에 세우는 기분으로 이해하며 죽음이라는 어떤 절대적이고 불가피한 불안이라는 기분에서 자신의 죽음을 경험하는 방식이야말로 죽음이 인간에게 근원적으로 나타난 방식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 일반적이고 모두에게 적용되는 그런 죽음의 간접 경험이 아니라 나에게만 적용되는 그런 겁니다. 사람마다 다 제각기 다릅니다. 빈지노의 If I Die Tomorrow라는 노래 아시죠? 이 노래 들어보면은 그가 죽음 앞에 자신을 세워두고 자신의 근원을 찾는 내용으로 가사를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건 우리 모두의 것이 아니라 빈지노의 것입니다. 이처럼 죽음 앞에 나를 세우고 그 불안감을 직시하는 것은 나의 실존, 근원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내가 곧 죽는다는 걸 기억하는 건 큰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원동력이다. 왜냐하면 외부의 기대든 자존심이든 망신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든 뭐든 간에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죽음을 기억하면 정말로 중요한 것만 남는다. 우리는 잡스가 말한 것처럼 외부의 기대든 자존심이든 망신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든 과거의 실수든 남이 알지 못하는 내 마음속에 스스로 생각하는 판단하는 악이든 이런 것들 등등에 사로잡혀 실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사소한 불안, 잘못 설정된 죄의식, 강박증 등으로 인해 나의 실존을 잘못 찾고 있다는 겁니다. 잘못되고 상대적이고 가변적인 불안 속에서는 잘못되고 상대적이고 가변적인 틀린 근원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질구레한 불안감, 죄의식, 예를 들면은 어제 쓰레기를 몰래 버렸는데 거기서 오는 불안감, 죄책감 이런 거 말고 시험 문제가 얼마나 어렵게 나올까, 내가 공부한 데서 나올까 하는 이런 불안감 말고 어릴 적에 했던 뭐 떠올리면 이불킥 할 것 같은 그런 사건들, 이런 것들에 사로, 사로잡히는 그런 감정 말고 죽음 앞에 나를 세워두고 나는 어떤 실존으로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우리도 잡스가 말한 것처럼 뭐 작은 뭐 이런 그렇게 근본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어떠한 것에 사로잡혀서 나를 나 진짜를 잃기보다도 오히려 진짜 죽음을 직시하고 그 불안감을 직시함으로써 이제 큰 선택을 할 수 있게 더 나의 실존을 실존답게 해주는 그런 선택을 예, 할 수 있게 음, 뭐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